이천십육 년 타이베이 백일 빌딩에서 펼쳐지는 불꽃놀이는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Nature is Future이라는 주제로 펼쳐지는 이번 불꽃놀이는 이전 불꽃놀이보다 더욱 다채롭게 펼쳐질 예정인데요. 이백삼십팔 초 동안 총 삼만 발의 불꽃이 터질 예정이며 타이베이 백일 빌딩 불꽃놀이 역사상 두 번째 긴 행사로 기록됩니다. 이번 행사를 위해 벙벙게임은 사천오백만 엔티디를 협찬했다고 밝혔습니다. 타이베이 백일 빌딩에서의 신년 불꽃놀이는 이천십육 년으로 총 십이 회를 맞이하는데요. 이천오 년 총 삼백만 엔티디의 협찬을 받아 삼십오 초간 불꽃놀이를 시작으로 소니, 타이완 관광국, 딩신그룹, 뉴스킨, 행정원 등이 협찬하며 대만의 신년을 알렸습니다. 가장 긴 불꽃놀이는 이천십일 년 일월 육천만 엔티디를 들여 이백팔십팔 초 동안 진행한 것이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. 아울러 이천십육 년 타이페이 백일 빌딩의 불꽃놀이 시뮬레이션 영상이 공개됐습니다.